더운 여름철에 기름이 폭발한다면 스킨케어 제품을 바꿔주셔야 될 필요가 있는데 비교적 가볍고 트러블 진정에도 확실했던 제 꿀템들 한번 풀어보고자 합니다.
일단 추천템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피부 타입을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제 피부 타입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지성의 여드름성 피부입니다. 다만 조금 더 속건조를 느끼는, 그러니까 좀 피부가 좀 땡기는 느낌을 자주 받는 수분이 부족한 지성 타입이고요. 엄밀히 따지자면 지성 쪽에 더 가깝습니다. 그리고 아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여드름 레이저 치료를 일주일에 한 번씩 받아서 피부층이 굉장히 얇고 민감하고 되게 예민합니다. 그러니까 좀 얘기할수록 좀 뭔가 좀 속상하긴 한데, 아무튼 그래서 저는 예민, 민감성, 여드름, 그리고 지성 피부 타입이라는 거 알면서 드디어 추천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토너 추천입니다. 우리 여드름, 지성, 민감성, 즉 여지민 피부라고 할게요. 이 여지민 피부에는 개인적으로 토너 사용은 안 하시는 게 낫다고 보고 있어요. 사실 토너, 스킨 이런 게 예전에 약 알칼리성인 비누로 세안했을 때 약해진 피부를 얼른 약산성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했었는데 요즘에는 비누로 세안을 잘 안하고 약산성 세안제도 잘 나오고 있다 보니까 크게 쓸 이유는 없다고 보는 거죠. 물론 세안할 때 남아있는 미세 잔여물을 닦아내기 위해서 사용할 수는 있지만 우리 같은 여지민 피부에는 오히려 많은 화장품의 사용이 그렇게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성분만 봐봐요. 오십 개가 있는데 스킨, 앰플, 크림 다 바른다? 중복되는 것만 빼도 백여 개인데 좋은 게 많다고 다 좋은 건 아니니까 필수가 아닌 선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약 알칼리성 폼클렌징을 사용했을 때나 진한 메이크업을 사용했을 때는 저녁 세안 후에는 토너 스킨을 사용해줘도 되는데 이때 저는 비교적 순하고 진정 효과도 있는 메이크프렘 인테카 진정 토너 요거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냥 물처럼 주르륵 흐르는 제형에 발랐을 때 산뜻하고 흡수력도 좋아서 그냥 물로 흡수시킨 것과 똑같은 느낌? 그리고 좀 업그레이드된 시카, 인테카를 주성분으로 가져가서 진정 효과에도 확실히 느껴볼 수가 있다고 하고 실제로 여드름 민감 피부에도 괜찮다라고 또 나와 있어서 정말 자극 없이 진정되는 토너라고 하는데 사실 진정이나 이런 건 앰플 단계에서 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여러 가지로 정말 인생 토너다 라고 해서 좀 추천을 드리고, 다음으로 앰플인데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앰플이 유효 성분, 즉 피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이 가장 많이 들어있어서 크림만 바르기보다는 앰플을 꼭 발라주시는 게 좋다 고 말씀을 드렸고, 앰플 단계가 트러블 진정이나 속건조 이런 거 잡아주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무엇보다 트러블 진정에 포커싱을 맞춰서 뽑으려고 했고, 그 중에서도 어떤 앰플을 뽑을까 고민을 정말 많이 했었는데 결국에는 파티온 노스카나인 트러블 세럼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게 토리든보다는 조금 더 가벼운 제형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나름 발림성도 좋아서 사용 후 끈적임도 크게 없고 진정 앰플 중에서도 비교적 흡수력이 빨라서 우리 여지민 피부에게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뽑았습니다. 실제로 좀 사용하다 보면은 트러블 진정 효과에는 확실하게 체감을 할 수 있었던 앰플이었고, 특효 성분도 깔끔하게 많이 들어가 있고 약간의 색소 침착 개선 효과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아이템이 아니었나 싶었고, 이 부분이 역시 제약회사가 만든 건 좀 다르구나 라고 좀 느꼈던 앰플이라 추천입니다. 다음으로 크림 단계인데 마찬가지로 앰플의 유효 성분이 날아가지 않게 적당한 유분감이 도는 크림을 그 위로 코팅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가장 유분감이 적게 올라오면서도 수분 진정은 확실히 채워주던 크림은 이즈앤트리 어니언 뉴페어 겔크림으로 뽑았습니다. 그냥 보시다시피 정말 가벼운 제형이라 발랐을 때도 와 진짜 가볍다 라고 매번 감탄하던 크림이고, 정말 여름에 딱 어울린다 라는 말이 잘 어울릴 정도로 가볍고 잘 발리고 흡수력 빠르고 무엇보다 민감 여드름성 피부에도 사용하기 적합한 퍼펙트한 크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토너, 앰플, 크림 순으로 좀 추천을 드렸고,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토너는 선택이 아닌 필수. 그, <laughs> 잠깐만, 다시. 토너는 선택이 아닌, 아, 잠깐만. 토너는 필수가 아닌 선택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 진한 메이크업을 했을 때나 약 알칼리성으로 세안을 했을 때, 요럴 때에는 메이크프렘 인테카 진정 토너를 한번 싹 발라주시고, 이후에 진정 성분이 가득한 파티온 노스카나인 트러블 세럼으로 진정을 한번 넣어주고, 이게 쉽게 날아가지 않도록 이즈앤트리 어니언 뉴페어 겔크림을 살짝 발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화장품 추천은 개인차가 극명하게 나타나는 부분이라 반드시 가까운 올리브영 매장이 있다면 손목, 손등, 턱, 이마, 그리고 볼 순으로 직접적인 테스트를 거친 이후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 테고요. 뭐 수부지, 복합성, 건성 피부에 따른 뭐 요청이 또 들어온다면 어김없이 추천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많은 댓글 남겨주시면 반드시 대댓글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Just Swervin.